코로나 바이러스 일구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계획했던 것들이 수포로 돌아가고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. 이천십팔 학년도 수학능력시험 포항 지진으로 일주일 연기, 이천이십일 년도 코로나로 인해 입시마비 및 연기, 이천이십이 년 문이과 구분 폐지. 앞으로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? 이러한 오늘을 살아가는 청소년으로 내일을 준비한다는 것은 사치처럼 보입니다. 내 인생 산으로 가는데 더 이상 희망이 있을까요?